감사합니다. 언제 들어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말입니다. 그래서 특별한 날에는 그 마음을 답례품에 담는데요. 그럼 답례품을 준비할 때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일까요? 제일 먼저 생각해야 하는 부분은 기간입니다. 답례품은 정해진 일정에 늦지 않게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제품 선택부터 주문 배송까지 보통 최소 이 주에서 한 달의 기간을 두고 준비를 하는데요. 인원이 많은 기업 같은 경우에는 수개월 전에 준비를 해야 업체에서 수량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. 센스 있는 답례품을 준비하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다 똑같습니다. 그래서 색다른 걸 준비할 거야 하고 여러 가지를 검색해보지만 역시 남녀노소 구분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실용성 있는 제품이 좋습니다. 특히 수건은 꾸준히 답례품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. 답례품 준비에 활용점정, 포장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. 가끔은 질소 포장처럼 포장만 거창해서 실망감을 줄 때도 있는데 제품에 걸맞은 포장이 가장 좋은 포장 방법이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. 의미 있는 날을 기억하고 감사함을 표현하기 위한 답례품. 앞으로 답례품을 준비하실 때 준비 기간, 호불호 없는 제품, 포장을 고려해서 센스 있는 답례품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.